장이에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 K-pop 스타 시즌 식스에서 어, 기타랑 노래를 했던 이성은이라고 합니다. 어, 이번에 크리샤가 Trouble이라는 노래로 데뷔를 한다고 들었는데요. 어, 정말 정말 축하하고 또 많은 분들이 이 노래 많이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 크리샤 화이팅!
화이팅!
왜 전기신경이 꽂혀 있는지 나 요즘 이상해. 뭘 홀린 것 같지.
느낌 좋죠?
스쳐 지나갔을 뿐인데 이름도 모르는 너 말도 안 돼. 어떻게 내 맘에 들어왔니? 손에 잡히는 게 하나도 없잖아. 자꾸 네 생각이 나, 네 생각이 나. 어지러워 아야야. 네가 보고 싶어서 아무것도 못하겠어. 이런 느낌 나쁘지 않은 걸. I'm in trouble, trouble, trouble. But I, I, I like it. 내 맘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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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, you, you twist it. 또 어질어질하게 머릿속을 휘젓네. Baby, you only trouble. I'm in trouble, trouble, trouble. I, I, I like it. 내 맘을, 맘을, 맘을 You, you, you twist it. 또 어질어질하게 내 머릿속을 휘젓네. Baby, you only trouble.